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성광 소식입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칸타타가 오늘 이 부, 삼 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예배 후 일 층 마당에서 달걀을 두 개씩 나눠드립니다. 한 개는 이웃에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이스터 파티를 교회 앞마당에 준비했습니다. 떡과 간식을 함께 나누며 교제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계란 나눔 전도를 위한 모임이 내일 오전 열 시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총남선교회에서 주관하는 새봄맞이 교회 대청소가 사월 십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준비물은 유리창 닦기용 걸레입니다. 교회진흥원에서 주최하는 캠프USA 이천십팔이 칠월 십삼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있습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며 장소는 미국 루지애나주 파인빌과 폰차툴라, 캐나다 토론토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용성 협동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제삼 권사회 모임이 이백일 호에서 있습니다. 제이 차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오백십 호에서 있습니다. 성서대학 정규과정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과 사월 삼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사월 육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사 대 가족의 특송이 있습니다. 가진이 모임이 사월 팔일 오후 네 시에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 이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이 층으로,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회의실로 오셔서 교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사월의 추천도서는 이찬용님의 그대가 내게 묻는다면입니다. 박광현 성도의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원하신 분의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악기 앙상블 탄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김승기 선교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오권사회와 오구육공 남선교회입니다. 문지현, 방재순, 정경열, 유형희님이 성광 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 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